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국가보안법 폐지 입법운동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국가보안법 폐지 십만 입법청원운동. 우리나라가 이제 국민청원을 이십만이 대통령 청와대에다가 그 이십만이 하면은 그 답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입법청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에다가 십만 명이 입법청원을 하게 되면은 국회에서 이제 검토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하고 있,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국가보안법 폐지 십만 입법운동을, 어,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이들의 주장을 제가 하나하나 좀 비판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시대 악법 중에 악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라. 예? 국가보안법은 반민주 반통일 악법이다. 네, 반통일. 어, 헌법은 자유통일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유통일. 그렇기 때문에 어, 북한에다가, 이 단체는 북한에다가 자유통일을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자유통일을 이야기를 해서 에, 북한의 변화를 촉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북한이라는 곳은 사이비 정치 종교 집단이에요. 그러니까 왕조주의, 그러니까 민주주의. 여기서 이제 반민주라고 얘기를 했는데, 에, 반민주 하면은 김일성, 김정일, <clears throat> 김정은의 세습을 먼저 비판을 해야 돼요. 세습. 그게 가장 큰 반민주입니다. 예, 그래서 반민주 하고 있죠. 네, 세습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김일성이가 이 사회주의를 도입을 하는데 이 사회주의보다 자기의 욕심이 더 커가지고 사회주의자들이 마오쩌둥이라든지 이 레닌이나 스탈린 같은 이러한 사람들이 사회주의 한답시고 자기 숭배를 시키면서 자기들이 그 신격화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상화되는 모습이 보게 되는데, 이 반민주 중에 하나가 우상화되는 거예요. 우상화, 신격화되는 겁니다. 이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이, 이들이 보면은 말로는 민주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거기는. 그래서 어, 뭐 조선인민주의 뭐 민주공화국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그런데 민주주의를 갖다 붙일 때 갖다 붙여야죠. 뭐가 민주주의입니까? 예? 그러니까 왕조주의면서도 또 제일 무서운 게 이 사이비 종교인데, 지금 이십일 세기에도 사이비 종교에 빠져요, 사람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어서 의식이 정확하게 있는 사람, 자기, 자기 의식이 정확하게 있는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도 이 시대에도 사이비 종교에 빠진다니까요, 사람들이. 그걸 봤을 때는 우리가 내 기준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은 사이비 정치 종교 집단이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그러면은 아, 부모가 준 생명은 육체적 생명이고 자신들이 당을 통해서 얻은 사회 정치적 생명이 영원한 생명인데 이게 종교 같잖아요. 그렇죠? 영원한 생명인데 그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시는 분이 아바이 수령이다. 수령이다라는 거예요. 수령, 수령, 수령. 예? 아주 무슨 영적인 지도자, 그쵸? 영적인 우두머리, 예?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완전 신격화를 시킨 거예요. 김일성이의 김일성이 북한을 어, 북한을 만들기 전에 행적을 다 알잖아요. 소련에 가가지고 대의 활동하면서 계속 소련에 부탁을 해가지고 육이오 전쟁, 육이오 전쟁도 일으키고, 그러다가 야, 이게 소련이 붕괴되고 막 이러니까 자기가 그냥 신격화되면서 어, 자신의 자기만의 사회주의 사상을 만든다. 이게 사회주의가 아니죠. 사이비, 사이비 정치 종교 사상을 만들어가지고 펼친 게 김일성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비판하지 않는 거예요. 또 어, 국가보안법은 분단과 독재가 시작, 시작되던 칠십삼 년, 예, 어, 칠십삼 년 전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일일 제정되었다. 천구백이십오 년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과 민족의 해방을 위해 투쟁하는 독립운동가를 탄압할 목적으로 제정된 치안유지법에서 그 뿌리를 찾을 수 있다. 아니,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저 일본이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일본이 천황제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던 야욕은 강력하게 비판을 해야 됩니다. 저는 국민주권주의자거든요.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또 대마도도 우리 땅이기 때문에 독도 우리 땅이라고 말하는 거 이전에 대마도 우리 땅이라고 내놔라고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것은 지금 뭐냐 하면은 김일성이는 민족을 사회주의적으로 통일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것도 김일성 주체 사상을 내세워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명확하게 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민족이 당연히 민족이 통일됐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제국주의자들에 맞서가지고 그 다음에 사회주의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일성이도 사회주의 쪽으로 선 거 아닙니까? 우리 남한 쪽에는 자유민주주의 세력으로 선 거고, 예? 물론 이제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뭐 민주화되고 뭐 이런 거 우리가 스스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설립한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에, 이쪽에는 미국이 점령하고 저쪽에는 소련이, 에, 소련이 에, 영향력을 미치면서 점령을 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측면들은 뭐냐면은, 그러면 그 위에 김일성이가 사회주의적인 부분에서 육이오 전쟁을 일으켜버린 거죠. 사회주의적 통일. 그래서 김일성 때문에 우리가 국가보안법이 있는 것이지, 일제강점기 그건 민족주의 정신으로 우리가 강력하게 비판해야 되는 거예요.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피해를 줬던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은 비판하고, 또 조선! 조선이 자국민을 노비로 삼고 이것도 비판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가장 중요한 측면들이 뭐냐면 저 반사회주의, 반 김일성 주체 사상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반 김정은이, 예? 반 시진핑이, 예? 반 푸틴, 독재자들 아니에요, 독재자들. 그럼 민주주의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독재를 비판하지 않는다라는 게 말이 되냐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해방 이후 혼란스러운 정국을 다스리기 위해 이승만 정권이 일제강점기 치안유지법을 그대로 베껴 임시적으로 제정된 법이다. 아니, 이승만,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준 거에 대해서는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지금 북한의 지배하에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입니까? 그러나 부정선거를 저질러 가지고 우리가 사일구 의거가 일어난 것은 국민의 승리였다라는 거예요. 예? 그 역사를 그렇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처음에는 멋있어. 나중에 타락할 수 있다니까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김일성이도 보세요. 처음에 독립운동 한답시고 뭐, 어? 어, 저 일본, 일본, 일본에 대해서 공격도 감행하고 했어요. 그럼 나중에 보세요. 나중에. 나중에는 자기를 신격화시키고 자기를 우상화시키고 자기가 사회 정치적 생명을 부여하는 수령이다. 어? 아바이 수령으로 해가지고 이 우리나라의 충효 사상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좋은 사상은 다 이용해갖고 자기, 예? 독재 사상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인간이란 존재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박정희 대통령 굉장히 존경해요. 예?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을 얘기하면서 대통령 간선제를 만들고, 예? 또 계속해서 대통령을 할 수 있게끔, 종신 대통령을 할 수 있게끔 법을, 예? 만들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떤 그 국민을 탄압하고 국민의 생각과 말을 막아보려고 하고 이런 거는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적으로 우리에게 부흥을 만들어주고 우리나라의 가난을 끊어내고 이거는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예? 또 전두환이가 전두환이가 쿠데타로 나라를 장악해가지고 각종 자기가 또 어, 대통령 하려고 어, 간선제로 진행을 하고 이러면서 그 민중의 의거에 강압적으로 또 미얀마처럼 억압하고 탄압했던, 그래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벌어졌잖아요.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참 우리 국민들이 대단한 국민들이에요. 네? 사일구 의거라든지 유월 항쟁이라든지, 예? 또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든지 굉장히 대단한 민족들입니다. 그리고 당대 북한에 맞서서 대항했던 이승만 대통령이라든지 박정희 대통령도 대단했던 거예요. 예? 다만 독재는 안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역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역사를 날카롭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승만 쪽으로만 이렇게 몰고 갈 건 아니다라는 거고, 국가보안법은 독재 권력에 저항하는 민주인사를 고문과 조작으로 가두고, 민주인사를 고문과 조작, 민, 민주인사를 그렇게 했다라면은 누가 했냐면은 이 지배자들이 한 거예요. 지배자들이. 그러니까 전두환이라든지 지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역사를 연구하면서 히틀러라는 존, 그런 인간들이 왜 나옵니까? 인간이 뭔가 자기가 높아졌다 그러면은 자만에 빠져갖고 교만에 빠져갖고 생명을 경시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똑같아요. 권력을 잡은 자들은 계속 자기들의 특권만 생각을 합니다. 국회의원들 월급이 일억 오천인데도 불구하고 일 년에 연봉이, 연봉이 일억 오천인데 거기에다 후원금도 평균 일억 오천을 받아요. 근데 정당이 지원금을 작년에 천팔백억을 받았어요. 선거 때마다 보면은 이번에도 팔백삼십칠억이 보궐선거에 들어갔죠. 또 자기들은 삼십이억 이십팔억 들어간 선거 비용을 다 국민 세금으로 또 받아가. 손해본 거 하나도 없어요. 계속해서 자기들 특권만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눈 가리고 아웅하면서 국민들 속이고 있는 겁니다. 이것처럼 그래서 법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돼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조금 자기가 좀 뭔가 존경받는다 시면은 막 교수들이 학생 성폭행하고, 그리고 또 뭐 독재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독재자. 예? 그래서 저는 인간을 믿지 않아요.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확실한 법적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사심 없이 법적 시스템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국가보안법 독재 권력에 저항하는 민주인사를 고문과 조작으로 가두고, 이거를 국가보안법을 악용한 거예요. 이 독재 권력이. 그걸 그렇게 냉정하게 봐야 돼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만든 반민주 악법으로 즉시 폐지되어야 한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 김재, 김대중 전 대통령에 대한 사형 선고의 근거가 바로 국가보안법이었음은 이 법의 용도가 무엇인지를 명백히 보여. 이걸 악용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도 민주주의를 악용하잖아요. 예? 지금도 이 지배자들은 다 민주주의를 악용하고, 그리고 민주주의를 통해서 언론을 장악하면서 자기들이, 예? 자본, 언론, 언론 자본, 금융 자본을 통해서 국민들을 계속 통제하고 국민들을 계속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똑같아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존재를 봐야 돼요, 우리가. 인간이라는 존재. 또 국가보안법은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하지 못하게 하고, 에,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와 의무를 옥죄고 아예 생각조차 하지 못해, 못하도록 만드는 반인권적 악법이다. 김일성 주체사상에 빠질 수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불교를 믿고 기독교를 믿고 천주교를 믿고 이건 상관이 없어요. 종교의 자유니까. 근데 김일성 주체사상은 사회, 사회, 정치, 종교를 짬뽕시켜가지고 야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이 적화통일을 할까, 자기들 김일성 주체사상으로 통일을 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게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김일성, 김정일이, 김정은이가 세습하지 말고 그럼 니네 앞으로 그래 우리가 보자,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갈 거냐 까놓고 얘기해보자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국가보안법 폐지 없이 종교와 양심의 자유도, 뭐 종교와 양심의 자유가 다 있죠 우리가. 그렇죠? 또 진보적 정치활동. 진보가 뭐예요? 진보. 진정한 진보는 저는 저 성소수자들의 차별을 금지해야 된다고 저는 얘기합니다. 그리고 생활 동반자법을 실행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저 굉장한 진보예요. 굉장한 진보, 진보 정책을 연구하는 사람입니다. 또 정당이 공천하는 정당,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고 저는 국민이 공천해야 하는 국민 공천증제, 그리고 국민 대통령 국민 추천제를 저는 얘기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대통령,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국민 소환제로 해야 돼요. 예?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탄핵하는 건 안 돼요. 저놈들 믿을 수가 없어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저는 굉장한 진보 정책을 펼치는 사람입니다. 네? 그게 진보지. 그리고 진보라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저 북한을 비판해야 되는 거예요. 저 왕조주의, 저 사이비 종교 집단, 네? 저 어?
저 사이비 사회주의 집단, 그러니까 사회주의도 아니야 저거는. 그걸 비판을 해야지. 그걸 비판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또 시민의 노동기본권, 아니 노동기본권하고 왜 그 국가보안법이 연루가 됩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노동자들의 인권과 권리를, 권익을 계속 주장을 해야 돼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국가보안법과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게? 정치적 자유도 보장, 아니 정치적 자유가 보장이 돼 있잖아요. 제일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저 지배층들을, 지배층들의 특권을 없애야 된다라는 거예요. 동학 농민운동이 저는 벌어져야 된다. 동학 농민혁명이 벌어져야 된다. 다시. 왜? 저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특권을 진짜 다시 국민들에게 돌려줘야 된다. 국회의원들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하고, 예? 저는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촛불 항쟁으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후 우리는 남북 화해와 민주주의 신장을 위해 국가보안법을 폐지할 것이라 기대하며 이를 요구했으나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 남북 화해를 문재인이 그렇게 해도 안 하잖아요. 저 김일성, 김정은이, 김정은이가 계속 그냥 막 남북 연락소 파괴해버리고 미사일 쏴버리고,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노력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계속 제가 봤을 때는 창피한 것 같아요. 아, 저렇게 노력을 했는데 저렇게 외면하고, 어? 반대로 나가고 미사일 쏴대고 폭파하고 그랬으면 나 같으면은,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했는데 너 김정은 이 자식아 너 그렇게 할 수 있어? 어? 하면서 너 앞으로 내가 이제 대화로는 안 되겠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강력하게 나가야 되는데 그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예, 이거는 논리가 맞지가 않아요 지금. 그 다음에 정부와 국회는 진정한 개혁을 열망하는 국민 앞에, 진정한 개혁, 진정한 개혁은 뭐냐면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정당 지원금 없애버리고 선거 지원금 없애버려야 돼요. 보궐선거 자기들 성추행해가지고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팔백삼십칠억을 국민 세금으로 받아가고 거기다가 자기들 선거 보정 금액 삼십이억 이십팔억을 자기 또 받아가요. 그래 국민 혈세만 빨려 들어가는 거야. 그런 걸 비판해야죠. 그런 걸. 그게 진정한 개혁이죠. 그쵸? 온 국민이 떨쳐 일어난 총, 촛불 항쟁의 절절한 요구는 한국 사회 적폐를 청산하고 나라, 한국 사회 적폐를 청산하는 거 지금 정당, 정당 지원금, 선거 지원금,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예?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그리고 어, 공직자 국민 추천제, 예? 그리고 정당 공천제 폐지, 국민 공천증제 실행, 이런 게 적폐를 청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라다운 나라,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거예요.
자, 남과 북이 화해협력이 다시 시작되고, 김정은이가 안 한다니까. 문재인, 문재인은 노력하잖아요. 노력. 노력하는데 김정은이가 지금 파토 놓고 있다니까. 그 김정은이를 비판해야 돼요. 김정은이를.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정책을 바꿔라. 안 되는 걸 그 왜 자꾸 그렇게 하느냐. 어? 그러니까 국민들이 욕하는 거예요. 예? 또 어, 모두가 염원하는 통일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 모두가 염원하는 통일은 자유통일이에요. 자유통일. 예? 아, 저 김일성 주체사상으로 통일되는 거 원치 않습니다. 네, 이거 뭐 통일이라고 해서 다 통일이 아니죠. 네, 또 길의 첫걸음은 바로 국가보안법 폐지다. 아, 이건 내가 다 비판했으니까. 네, 국정농단으로 나라를 나라답게 세웠던 시민정신으로 국가보안법 폐지. 국정농단을 어, 최순실이가 국제, 국정농단을 하, 한다. 우리가 국정농단이 계속 있었어. 역사 속에서 보면은 진짜 그 어, 조선의 양반들, 예? 그리고 또 고려의 그 불교의 타락, 이 국정농단이 계속 있었어요. 역사 속에서 보면은, 예? 고려의 저 권문세족들, 예? 또 자국민을 노비로 만드는 저 조선의 어? 양반놈들, 예? 그 양반놈들이, <laughs> 아니, 양반놈들이라고 하는 게 왜 양반놈들이라고 하냐면, 자국민을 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노비로 삼아가지고, 예? 성노리개로 삼고 이런 걸 보면서 저놈들이 진짜 저게 학자들인가, 저게 진짜 유생, 유생들이고 성리학자들인가, 그게, 아유, 제가 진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에 대한 존중이에요. 사람에 대한 존중. 예? 그래서 이 국정농단이 계속 있는 거예요. 제일 큰 국정농단은 누구냐면은 저 지금 헌법을 어기는 정치, 정치인 무리들. 예. 그리고 또 역사 민족적으로 보면은 가장 큰 국정농단은 저 김일성, 김정일이 김정은입니다. 예, 그거를 우리가 정확하게 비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국가보안법 폐지, 에, 뭐 이 지금 성명서는, 예, 제가 봤을 때는 한쪽으로 치우친 주장에 불과하다. 예, 다 백 퍼센트 제가 비판을 했습니다.